바이젤 마조 탑형님의 각인 장검. 이것만 하면 거의 지금 없는 게 없어. 지금 각바따도 두 개, 침묵작에 실명작에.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다시 구십오로 십일 강. 십일 강 한 열 번 정도 출하했는데 한 번 된 것 같아. 이번엔 백 레벨로 일단 자연빵으로 다시 한번 구십일로 팔십팔로 디펜스. 십일이 참 확률 낮네. 다시 한번 구십오로 십일 강, 구십오로 디펜스. <clears throat> 자, 이러면은 조금 가성비는 안 나오지만 구십칠로 다시 한번 십일 강 가보자. 여기가 비싸가지고 더 빨리 순삭이 되는 건 맞아요. 십이를 한번 끊고 십이가 안되네. 씨발. 구십칠로 자연파 끊어서. 아, 백도 안돼, 구십칠도 안돼. 십이가 왜 이렇게 안 뚫릴까? <clears throat> 구십칠로 다시 한번 십일 강. 아니, 십이가 너무 안돼. 십일도 그렇고. 이번에 자연방으로 세 번째 십삼. 삼 자연방은 없다고 생각하고 한번 끊어서. 자, 오케이. 일단 첫 번째 십사 출하인데 일단 백십으로 가요. 일단 십사, 십오는 무조건 백십으로 갑니다. 하급 보조제 바를게. 하급 보조제. 보통 십일, 십이가 진짜 안 되면은 보통 그 십오 가는 그림이 또 한 번에 가는 그림이 많이 나오거든. 결국에는 강화가 파다와 같은 거기 때문에 안 될 때 있으면은 잘 될 때 있고 잘 될 때 있으면 안 될 때 있는 것이다. 결국에는 초반에 안 뚫리면 다양한 방법으로 try를 해보면서 버티면서 역강을 가면 안 되겠지. 역강 안 가는 선에서 잘 버티면서 디펜스 해주고 결국에는 안 될 때 있으면 나중에 또 잘 될 때가 온다. 결국에는 십일, 십이가 진짜 안 될 때는 막 십오가 한 방에 가는 그림이 대부분 많이 나온단 말이지.
자, 그래서 지금 십일, 십이 자연방에 십삼을 끊고 십사도 한번 끊고 진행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십사 try! 보통 십사는 세 번 정도 두드려야 한 번 되는 꼴인데, 이제는 오늘 이번에 테크도 좋았고 십일, 십이가 굉장히 안 됐기 때문에 오히려 십사, 십오는 또 원투에 가는 그림들이 굉장히 굉장히 많이 나온다. 결국에는 강화는 뭐다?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하는 거야. 처음에 아무리 안 돼도 너 의미 없어요. 십오가 한 방에 가는 게 나아. 차라리. 어? 십삼, 십사 너무 잘 가. 근데 십오 try가 세 번, 네 번이다? 의미 있습니까? 없습니다. 결국에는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한다. 그게 바로 안되는것도 되게만드는 댄다대다. 첫 번째 십사 try. 백십. 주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그대로 앞으로 나아가. 가장 낮은 자리에서 밑에서부터 위로 슛! 자신있게 해! 가장 낮은 자리에서 위로! 위로! 미션에 강한 남자, 미션에 스트롱 베이비! 큰 손들도 몰려있는 바이젤 마족의 또 하나의 생명을 살리러 왔어.
마부님 별풍선 사백육십 개
지금 바이젤 마족 굉장히 강화하기 힘든 서버야.
멘트 삭제 멘트
아, 마보 형님께서 멘트 삭제 사백육십 개로 십오 강 멘트를, 십오 강 멘트 고른 거야, 형? 십오 강 멘트? 멘트 삭제? 알겠습니다, 형님. 자, 십오 강 멘트 사사개 룰렛에서 사백십 개, 열 배 이상 쏘시면은 어, 언제든지 원하시는 룰렛을 골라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십오 강 멘트 스킵을 썼기 때문에 바로 들어갑니다. Three, the two, this is the one. 댄다 됐어? 됐어? 십일, 십일을 자연빵에 십삼, 십사를 끊고 과감하게 십오를 자연빵하는 가장 좋아하는 테크 중에 테크 느낌이 너무나 좋았어. 너무나 좋았어. 단독 우와거라. 우리 바이즐 마족 일 퍼센트 검성 탑형님의 마지막 십오를 장식합니다. 댄다! 지금 이, 이 형이 장, 지금 세팅이 어 진짜 일 퍼센트예요.
별풍선 천 개 룰렛 결과는 이런 거 안 해봤어.
아, 또 첫 번째 성공 미션에 플러스 알파 미션까지.
충전 중이야. 이런 거 안 해봤어. 그지?
아, 장기. 아, 충전 중이야. 알았어. 나이스. 아잉, 고마워. 자, 일단은 어 실명작 각봤다 하나, 침묵작 각봤다 하나, 뭐 정만 풀세, 거기에 용전, 각인 단검 십오 강, 군창 십오 강, 각인 활, 정만 사슬 마저자, 정천 명치자, 루드라 판금 인던 육소짜리 올 육소! 올 육소! 와, 올 육소! 나 방금 올 오소짜리 맞췄는데, 와, 이 형 진짜로, 와, 이, 아니 이 형 해방된 루드라 씹어 먹겠네 진짜로.